자, 구독자분들, 이번에 피파대낙닷컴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업계 최초 누적 진행 천만 건 달성, 국내 최대 규모의 검증된 일 등 대낙업체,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피씨방 직접 가지 마시고 주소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해주세요. 자, 시청자분들, 이제 어제 우리가 이제 빠친코를 돌려봤었고 다 하고 하니까 한 삼십 조 정도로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에이씨 밀란의 또 다른 선수를 영입을 하려고 하는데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걸 좀 영입을 하려고 했거든요. 유벤투스 시즌에 이제 피를로인데, 모먼트를 제외하고 거의 피를로 시즌 중에 유일한 양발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스탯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요거를 영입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십팔 조 삼천억에 걸었는데 이게 안 사지네. 와, 난 솔직히 이 가격에는 무조건 던질 줄 알았는데 이 아저씨 이거 무슨 배짱으로 삼십 조 삼천억에서 이거 꿈쩍을 안 하는 거지? 아, 몰라. 그냥 질러. 그래서 저는 시간을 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 혼자만의 시간이 아닌 우리 시청자분들과의 시간, 이 시간을 살게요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와, 근데 일단은 히든이 다 있다. 페마에 화려한 개인기, 뭐 예감, 뭐 이런 게 다 있네. 그래, 강뚝으로 가자. 그 다음에 거북이에 삼십 조라고 하시는데 죄송한데 무슨 누가 거북이에요 지금? 예? 피를로 이제 오카 쓰면은 거북이라고 그래 들을 수 있겠지만 지금 금카 쓰면은 이게 왜 거북입니까? 야, 그냥 환상적이잖아. 여기에 나의 훈련 코치 중간 능숙한 몸싸움 팔성을 달아준다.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와, 근데 뭔가 피를로 인게임 안에서 그 뭐야 헤이손 좀 간지나는데? 제트디! Nope. 오케이, 첫 슈팅은 뭐 안 들어갈 수 있지. 그 다음에 피를로의 크로스. 와, 이거잖아. 그러니까 모든 킥이 좋다니까 피를로. 킵. 오케이, 가자. 후이코스타. 와, 근데 이거 패스 빠뜨리고 제트디. 와, 와, 이거 방금 애쉬양한테 이거 준 패스가 가랭이로 저 빠진 게 말이 안 되는데? 롱패스 한번 보여달라고. 가자, 피를로의 패스. 오케이, 이건 나 좀 무리했어. 어. <laughs> 근데?
마르세유 룰렛! 아니, 이걸 어떻게 못 넣어? 아니 아니 이 단계 사십 조가 아니고 이거는 진짜 게임이 잘못됐다. 어. 와! 와, 방금 진짜 원맨쇼였는데 피를로. 누가 버겁대? 어? 누가 버거워? 나 롱패스 한번 싹 찔러주고. 그렇지. 피를로 쓴 거 익혔어. 여기서 피를로한테 주고 제트디! 와, 키커는 때리네. 오케이, 요런 건 안 들어가는구나. 어우, 씨. 왔다! 피케이! 와, 나 진짜 이거는 심판님 제발 눈 좀 뜨세요. 그 다음에 피를로의 대각패. 야, 야, 아, 나 셰오형 이거는 좀 넣어줬어야지. 아, 나 진짜 왔다 피를로! 이 맛이거든. 와, 근데 진짜 양, 피를로가 양발로 때리니까 미쳤다. 야, 와, 근데 피를로는 이게 패스가 상대가 공쪽으로 밀집 안 써도 딱 발 앞에 준대, 공격수. 기가 막힌다. 요런 것도 싹 이렇게.
콩벌레 더듬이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이 패스를 넣어? 와, 방금은 패스 지렸는데?
제트디. 와! <laughs> 야! 아니, 그러니까 느린 것보다는 오히려 좀 몸싸움이 조금 약한 것 같아, 피를로가. 근데 써보면서. 와. <laughs> 아다리까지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유벤투스 시즌의 피를로, 양발의 피를로를 한번 써봤습니다. 일단 많은 분들이 가장 좀 우려해 주셨던 게 이제 너무 느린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, 뭐 느린 건 사실 저는 금카다라서 크게 잘 못 느꼈어요. 오히려 조금 아쉬운 점을 꼽으라고 하면은 몸싸움은 조금 약한 느낌이긴 해. 확실히 백칠십칠에 육십칠 킬로그램 보통 체형이다 보니까 피지컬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어갖고 그게 좀 아쉽고, 그 이외의 부분들은 너무나 좋았습니다. 일단은 슈팅이 진짜 넘사거든요. 근데 그거를 양발로 때릴 수 있다는 거, 거기다가 박스 안이나 박스 밖 가리지 않고 때릴 수 있다는 거, D랑 제트디 둘 다 잘 들어간다는 거, 이런 게 일단 너무 좋고, 그리고 드리블 체감도 보통 좀 느린 선수들이 드리블 체감이 안 좋은 경우가 있는데 어, 일단 이 피를로는 그것도 아닙니다. 드리블 체감도 상당히 좀 부드러웠어요. 그 다음에 수비 스탯도 상당히 잘 나와서 그런지 볼 뺏는 능력이나 그 다음에 상대방을 대인 수비하는 능력, 그런 것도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서 어, 일단은 피를로는 좀 상당히 만족적인 영입이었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오늘 피를로까지 영입을 했는데 사실 에이씨 밀란이 이제 더 이상 뭔가 영입할 만한 선수가 좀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다음 시간에는 본캐 새로운 팀을 한번 짜봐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의 영상 마치겠고요. 나가시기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Cause you were dancing in the rain when I was just a boy, and you were just the one that I loved. Oh, holding my jacket in the dark. We were.